안녕하세요. 블랙스톤 H입니다. 여러분, 경제학 교과서 펴보면 맨날 나오는 게 뭐죠? 네, 바로 그 깔끔한 직선들이죠. 하지만 현실이 정말 그럴까요? 자, 오늘은 그 딱딱한 직선의 틀을 한번 깨보려고 합니다. 현실 경제를 훨씬 더 진짜같이 설명해주는 비선형 모형의 세계로 저랑 같이 한번 떠나보시죠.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질문 하나만 던져볼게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시장이 진짜 교과서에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반듯한 직선으로만 움직일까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우리가 쓰는 분석 도구도 당연히 달라져야 하는 거 아닐까요? 바로 그겁니다. 오늘은 그 직선의 한계를 넘어서 현실 세계를 훨씬 더 생생하게 담아내는 곡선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경제학 원론 시간에 배우는 수요 공급 그래프, 보통 이렇게 아주 깔끔한 직선이잖아요? 근데 현실이 정말 그럴까요? 생각해보세요. 공장을 막 24시간 풀로 돌리면 추가 생산 비용이 확 늘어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라도 계속 먹다 보면 아, 이제 그만 먹고 싶다 이런 생각 들죠? 만족감이 뚝뚝 떨어지잖아요. 바로 이런 현상들이 직선이 아니라 이렇게 구불구불한 복잡한 곡선으로 표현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현실적인 곡선을 어떻게 다룰 거냐? 그래서 오늘 모셔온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2차 함수입니다. 이 엄청 강력한 도구가 시장을 어떻게 분석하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2차 방정식. 아, 이름만 들어도 머리 아프신 분들 계시죠? 근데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핵심은 딱 하나예요. 변수의 가장 높은 차수가 2, 그러니까 제곱이라는 거. 바로 이 제곱이라는 녀석이 딱딱한 직선을 아주 아름다운 곡선으로 바꿔주는 마법을 부리는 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그 마법의 결과물이에요. 2차 방정식은 직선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이런 포물선을 그리거든요. 이 유연한 곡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훨씬 더 현실적인 시장의 움직임을 모델에 담아낼 수 있게 되는 거죠. 대단하지 않나요? 자, 이런 얘기는 이쯤 하고 이제 제일 재밌는 시간이죠. 이 새로운 도구를 손에 쥐었으니 이걸로 실제 시장 문제를 어떻게 풀어내는지 실전 풀이를 통해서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되시죠? 자, 여기 가상의 시장이 하나 있습니다. 공급함수는 우리가 잘 아는 직선 형태인데 수요함수를 한번 보세요. 가격 P에 제곱이 떡하니 붙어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가격이 오를수록 수요가 그냥 줄어드는 게 아니라 훨씬 더 확 급격하게 줄어든다는 의미예요. 바로 이 제곱항이 우리 시장을 훨씬 현실적인 곡선으로 만들어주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시장의 균형점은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이건 너무나 당연하죠. 바로 수요량과 공급량이 정확히 똑같아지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QD와 QS를 같다고 놓으면 보시는 것처럼 4-P제곱은 4P-1이라는 방정식이 딱 만들어집니다.
이제 이 방정식을 좀 풀기 쉽게 정리해 볼게요. 모든 항을 한쪽으로 싹 다 넘겨서 정리하는 거죠. 모든 항을 오른쪽으로 옮기면 짜잔! 이렇게 p제곱 더하기 4p 빼기 5는 0이라는 아주 깔끔한 표준 2차 방정식 형태가 완성됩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자, 그럼 이 방정식을 어떻게 풀까요? 인수분해도 되겠지만 우리는 더 확실한 방법을 쓸 겁니다. 이제 우리의 강력한 비밀 무기, 바로 근의 공식을 사용할 시간입니다. 이 공식은요, 어떤 2차 방정식이든 그 해를 반드시 찾아주는 말 그대로 마법의 열쇠 같은 존재예요. 자, 첫 번째 스텝. 우리 방정식 p제곱 플러스 4p 마이너스 5는 0에서 a, b, c 값을 찾는 겁니다.
아, 잠깐만요, 교수님. ABC가 갑자기 어디서 나온 거죠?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자, 2차 방정식의 기본 형태가 뭐였죠? 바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었죠? 이걸 우리 방정식이랑 비교해 보는 거예요. p제곱 앞에 사실 1이 숨어 있으니까 a는 1, p 앞에 계수는 4니까 b는 4, 그리고 마지막 상수항은 마이너스 5니까 c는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 간단하죠? 자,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이 값들을 근의 공식에 그대로 집어넣고 마지막으로 계산만 하면 끝. 정말 쉽죠? 자, 그렇게 신나게 계산을 끝내고 났는데 결과가 조금 놀랍습니다. 답이 하나가 아니었거든요. 수학은 두 개의 답을 줬지만 시장의 진실은 단 하나입니다. 과연 뭘까요? 자, 결과를 공개합니다. 계산을 해봤더니 균형 가격 P는 1 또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두 개의 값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우리 한번 멈춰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가격이 마이너스 5라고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죠? 제가 편의점에서 과자를 샀는데 사장님이 저한테 과자랑 돈을 같이 줘야 한다는 뜻이잖아요. 경제적으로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일까요? 절대 아니죠. 바로 이 그래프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네, 수학적으로 보면요. 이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두 군데서 만나는 게 맞아요. 하지만 우리는 경제학의 렌즈로 세상을 봐야 하잖아요. 가격이나 거래량이 마이너스가 될 수 없는 이 현실 경제에서는 바로 이 첫 번째 교차점, 그러니까 가격이 1이고 수량이 3인 이 지점만이 유일하게 의미 있는 해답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시장의 진정한 균형점은 수학적인 답 두 개 중에서 경제적으로 타당한 단 하나의 해, 바로 균형 가격 P는 1, 그리고 그때의 균형 거래량 Q는 3이 되는 것입니다. 깔끔하죠?
자, 오늘 내용의 핵심을 빠르게 한번 정리해보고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마구마구 자극할 마지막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석의 핵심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현실 시장은 딱딱한 직선보다 유연한 곡선으로 설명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하다는 것. 둘째, 2차 방정식은 이런 곡선 시장을 분석하는 아주 강력한 도구라는 것. 그리고 아마 오늘 가장 중요했던 포인트죠. 셋째, 수학이 내놓은 모든 답이 경제적으로 다 말이 되는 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비판적인 시각으로 그 결과를 해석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2차 함수를 이용해서 시장을 분석해봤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훨씬 더 복잡하고 수많은 변수들이 얽히고 설켜 있는 현실의 금융시장이나 기술시장은 어쩌면 2차 함수를 넘어 3차, 4차 혹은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차수의 방정식으로 설명해야 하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블랙스톤 H였습니다. 감사합니다.